해무 반갑습니다. 오늘은 삼성자산운용의 김동윤 매니저님 다시금 모셨습니다. 매니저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 삼성자산운용 코덱스의 김동윤 책임 매니저라고 합니다. 오늘은 이제 요즘에 워낙 관심도 좀 많으신 그런 빅테크에 대해서 좀 투자하실 수 있는 방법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미국 빅테크가 작년부터 많은 분들이 아, 저거 사야 될 것 같은데, AI 때문에 더 사야 될 것 같은데, 근데 계속 올라가고 계속 올라가니까 아, 좀 떨어지면 사고 싶은데 라는 생각으로 못 잡으신 분들이 아마 많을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계속 올라가니까 지금이라도 사야 되나? 라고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매니저님께서 보실 때 이 미국 빅테크 기업, 물론 작년부터 많이 올랐긴 했지만 지금이라도 사야 될까요?
네, 아마 저도 이제 세미나를 다니고 그리고 여러분들 말씀을 좀 들어보면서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바로 이 질문인 것 같아요. 그래서 23년도에 많이 올랐고 그리고 24년 들어서도 많이 올랐는데 결국 그래서 사도 되는 타이밍인지 그런 걸 물어보시는데 결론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 사셔도 됩니다.
그쵸.
사셔도 되는데 다만 생각하실 것들이 필요하다는 거죠. 왜 오르는지를 아시고 투자하시는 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결론적으로는 투자하시는데 가장 중요한 건 실적이라는 거죠. 그 기업이 돈을 잘 벌고 있는지 실적을 봐야 하는 건데 결론적으로 빅테크 기업들만이 굉장히 좋은 실적을 계속해서 나타내고 있다라는 거예요. 반대로 이 외의 기업들에서는 23년 뭐 연중에 긴축이다, 금리가 높다, 뭐 경기 침체 가능성이 있다라던가 이런 것들이 이제 반영이 되면서 결국에는 불확실성이 굉장히 많이 시장에 나타나 있었고 이게 실적으로 나타내면서 주가가 흐름을 좋게 가져가지 못했죠. 그래서 주가를 봤을 때 우리가 물론 실적만이 주가에 반영되는 건 아니지만 결론적으로 지금 시장에서 봤을 때 중요한 거는 실적이다. 그래서 뭐 M7이다, 뭐 AI5다, 요즘에는 AI가 워낙에 핫하기 때문에 이렇게 일컬어지는 빅테크 기업들의 주가가 실적을 반영해서 상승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최근에 빅테크들 대표적으로 어떤 움직임을 좀 보여주고 있는지도 좀 설명이 가능하실까요?
지난번 반도체 말씀드리면서 사실 엔비디아나 이런 기업들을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제가 반도체 기업은 좀 빼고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요.
네네.
뭐 빅테크 기업들 중에서도 주요 기업들만 잠깐 말씀드리면 역시나 AI를 빼놓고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애플은 최근에 뉴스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애플카를 포기하고 또 AI에 집중하겠다라고 밝히기도 했고, 또 마이크로소프트는 아시잖아요.
그렇죠.
뭐 챗GPT 뭐 개발사인 오픈 AI의 최대 주주이기도 하죠. 근데 이와 별개로 또 동시에 애저 클라우드를 잘하고 있고 또 코파일럿이라는 이런 생성형 AI 쪽에 선점 효과를 가져갈 수 있을 만큼 이미 높은 수준으로 성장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존 역시나 AWS라고 아마존 웹 서비스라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 클라우드 시장에서 마켓 시장 점유율로 한 지금 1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이런 기업들도 있고 또 구글도 마찬가지로 또 클라우드 사업에서 대형 기업으로 성장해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형 빅테크들 위주로 AI 시장 선점 효과를 보이고 있는데 이게 가능한 이유도 사실은 기본적으로 탄탄한 기업 실적이 받쳐주고 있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기술력과 자본력을 함께 가진 이 강력한 펀더멘탈을 바탕으로 다가올 시장에 대한 투자가 계속해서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래서 AI 시대에서도 역시나 빅테크들이 좀 헤게모니를 가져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차트를 하나 준비해 왔는데 S&P 500과 그리고 나스닥 100 그리고 빅테크 10개 기업의 ROE를 좀 비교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미국 빅테크 10개 기업들의 ROE가 지금 한 25% 정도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ROE가 자기 자본 이익률이잖아요. 대비해서 수익이 얼마나 잘 나오는지를 나타내는 건데, 이렇게 자본이 탄탄한 빅테크들, 제가 앞서서 이제 펀더멘탈이 굉장히 탄탄하다고 했는데 이런 탄탄한 빅테크 기업들이 보니까 결국에는 S&P 500이나 나스닥 100 기업들과 비교를 했을 때 효율까지 갖췄다는 거죠. 그러니까 비즈니스를 잘하는 기업, 그리고 돈을 잘 버는 기업인 이런 빅테크로 계속해서 좀 자금이 쏠릴 수밖에 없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래프를 보니까 2023년에 유난히 이 빅테크 10개 기업의 ROE가 치솟는 움직임이 나와줬네요. 요게 좀 AI 영향이 컸다라고 볼 수 있는 걸까요?
아무래도 이제 AI가 폭증을 하게 되면서 시장에서는 AI에 대한 니즈가 훨씬 엄청나게 늘어나게 되었겠죠. 그러다 보니까 뭐 엔비디아의 GPU라던가 뭐 AMD도 GPU를 잘하고 있지만 이런 기업들에서 굉장히 가파르게 상승이 일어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무형의 그런 자산들 역시나 뭐 컨텐츠 역시도 굉장히 좀 많은 수혜가 나타나게 수밖에 없는 거고, 이런 것들을 준비를 잘 해놨던 게 바로 빅테크 기업들이기 때문에 이런 기업들에서 ROE가 폭증하는 그런 영향도 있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그래서 그런지 사실 작년에 미국 증시가 뭐 좋다 좋다 하긴 했지만 이게 실상 까놓고 보면 이 특정 빅테크 기업들, 시총 좀 큰 기업들이 그 시장을 끌어올린 것이지 그 외 다른 종목군들은 사실 그렇게 강한 상승 흐름을 보여주진 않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자체가 돈의 쏠림 현상이 워낙 빅테크 쪽으로 몰리고 있다는 것으로도 좀 받아들일 수가 있겠는데, 근데 여기에서 한 가지 좀 우려되는 점은 사실 우리는 투자를 미래를 보면서 해야 되는데 얘네는 이미 좀 많이 올랐으니까 많이 오른 만큼 앞으로 더 많이 오를 수 있을까?
맞습니다.
이런 부분이 좀 우려가 되는 거거든요. 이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냥 많이 올랐다 그래서 들어갈 수 없는 환경인지, 그냥 결국에는 이게 지금 뭐 옛날부터 해서 그래프를 그려보면 결국엔 우상향을 해온 건 동일한 건데 왜 지금 많이 올랐다 그래서 지금 투자하기 어려운 환경인 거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하시는지를 조금 다시 돌이켜 생각해 봐야 돼요. 이 관점으로만 보면 사실 투자라는 건 할 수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뭐 발목에서 사고 싶다 혹은 무릎에서 사고 싶다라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결국에는 상승하는 시장에 올라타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지금 빅테크를 좀 쳐다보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제가 좀 차트를 준비해 봤는데 M7의 시총 및 영업이익 비중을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S&P 500에서 M7이 차지하는 시가총액 비중과 그리고 영업이익 비중의 괴리를 보면은 이 괴리가 점점 더 줄어들고 있어요.
이 줄어들고 있다는 거는 그만큼 valuation 매력이 높아지고 있다라고 할 수 있는 거겠죠. 물론 차트를 보시면 지금 이미 좀 많이 높아진 상태에서 내려가고 있는 거 아니야? 라고도 하실 수가 있어요. 과거 대비해선 그런데요. 이젠 세상이 좀 달라졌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거를 좀 드라이빙하고 있는 그런 기업들이 결국에는 빅테크 기업들에서 이렇게 낮추고 있는 효과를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뭐 S&P 500이나 나스닥 100보다도 결국에는 이제 빅테크에 좀 집중할 필요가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주가가 올라가고 있음에도 영업이익과 그리고 실적이 좀 탄탄하게 뒷받침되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이 비싼 건 아닐 수도 있다라는 부분을 좀 생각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물론 지금까지 많이 오른 건 맞지만 그만큼 이익도 빠르게 이제 개선이 됐기 때문에 사실상 시가총액이랑 영업이익 기준 따져봤을 때 그 괴리가 많이 벌어진 건 아니고 오히려 지금 점점 좁혀지고 있다.
맞습니다.
그만큼 빅테크들의 실적이 매우 좋게 나오고 있다라는 말씀이네요.
그래서 빅테크 전반적으로 이런 현상이 좀 나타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엔비디아나 뭐 수혜를 받는 기업들은 분명히 존재하겠지만 뭐 그런 기업들 외에도 빅테크 전반적으로 이런 성향이 좀 나타나고 있는데 2023년에도 그랬지만 올해 발표된 제가 앞서서 4Q23 실적을 말씀드렸는데 이 빅테크들 실적을 보면은 실적 발표 전에 예상치가 나오잖아요.
네.
그 예상치가 정말 말도 안 되게 높았어요. 근데 우리가 2023년을 돌이켜서 생각을 해보면 뭐 아까 앞서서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금리가 높다, 뭐 여러 가지 뭐 지정학적 이슈들도 있었고 해서 사실 다른 기업들에 대한 실적 기대치는 그렇게 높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빅테크들은 기존에 2023년에 좋은 실적이 내기도 했고 또 4Q23 역시나 실적 예상치가 굉장히 높았음에도 이걸 다 깨부시고 올라갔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탄탄한 실적이 뒷받침이 되면서 주가가 올라간 거기 때문에 사실상 상승할 힘이 다한 거라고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실적이 없이 결국에 주가가 올라간다고 하면 우리가 이건 과열된 것이 아닌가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과열이라는 단어를 쓰는데 지금은 사실 과열이라는 단어를 쓰기보다는 뭐 시장 여러 가지 뭐 생각을 하셔야겠지만 결국에는 실적 관점에서 봤을 때는 이게 과열된 게 아니라 오히려 건강하게 상승을 하고 있는 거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그 중에서도 유난히 강한 상승을 보여줬던 게 엔비디아였잖아요. 그 엔비디아조차도 건강한 상승이라고 보여지는 걸까요?
엔비디아를 보시면 더 놀라실 수가 있어요, 사실은.
아, 그래요?
많은 분들이 제가 이걸 얘기 드리면 많이 놀라시던데 엔비디아 한번 볼까요? 엔비디아가 본격적으로 23년 초부터 좀 엄청 가파르게 좀 상승을 하기 시작했어요. 특히나 이제 챗GPT가 발표가 되고 나서 좀 본격적으로 상승하기 시작했는데 엔비디아의 시총을 생각하면 사실 엄청난 숫자죠.
그렇죠.
근데 차트를 한번 보시면 2023년 중순까지 PER이 계속해서 올라갑니다. 그래서 PER이 올라가다가 지금에 와서 보면은 다시 2023년 초와 비슷한 수준으로 내려와 있어요. 그래서 지금 한 25배에서 30배 정도 왔다 갔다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걸 보면 사실 차트에서 보실 수 있는 EPS, 그러니까 성과가 그만큼 뒷받침이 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대표적으로 엄청나게 가파르게 성장한 엔비디아라고 봤을 때 EPS와 PER을 봤을 때는 그렇게 지금 좀 overvalue 되어 있는 게 아니다라는 걸 직관적으로 좀 보실 수 있는 차트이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빅테크를 투자하시는 분들께서는 이제 지금 보셔야 하는 게 단순한 주가 상승, 그러니까 많이 올랐다, 많이 아니라 그러니까 얼마나 실적이 잘 나와서 이게 시장에 잘 반영이 된 건지 오히려 덜 올라간 건 아닌지 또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 타이밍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아직까지는 좀 건강한 상승을 하고 있는 빅테크 기업들에 우리가 뭐 투자를 한다고 하면, 그러면 실질적으로 어떻게 투자를 하는 게 가장 좀 이상적인 투자가 될까에 대한 고민도 필요한 것 같거든요. 여러 가지 좀 방법이 있을 것 같은데 매니저님께서는 좀 이 투자 전략에 대해서 어떻게 고민하고 계신가요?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왔을 때 반도체 말씀드렸을 때 반도체 산업에 대한 투자는 높은 R&D와 CAPEX를 기반으로 해서 잘 나가고 있는 기업들의 더 높은 비중으로 투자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그러니까 특정 반도체라던가 특정 플랫폼에 대한 얘기가 아니라 이 빅테크 전반에 대해서 우리가 투자를 할 때는 결국에는 이 기업들 전반에 대해서 다 exposure를 골고루 좀 가져갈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AI 시대에서 이 엔비디아가 뭐 누구도 의심의 여지 없이 사실 뭐 지금 이미 모멘텀을 가지고 있다라고도 좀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 엔비디아의 GPU는 AI를 구동하는 절대 다수의 이 GPU가 필요하다. 그러니까 이렇게 인프라를 갖출 필요가 있다라는 관점에서 이렇게 주가 상승이 나타나고 있는 거잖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 AI 시대에서 인프라에 필요한, 그러니까 후방 산업에서의 모멘텀을 가져가고 있는 거고, 또 전방 산업에서의 향방은 어떻게 될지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아직은 저는 이 부분은 딱 정해서 말하기는 좀 어렵다고 봐요. 왜냐하면 뭐 챗GPT가 이미 뭐 세상에 나와서 거의 뭐 혁신을 일으킨 장본인이라고도 할 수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챗GPT가 계속해서 무조건 1등이다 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또 테슬라에서 휴머노이드 로봇, 그러니까 그냥 생성형 AI뿐만이 아닌 거예요. 휴머노이드의 로봇도 지금 새로운 시장으로 바라봐야 되고, 그리고 뭐 이와 관련해서 AI와 밀접한 연관이 있을 수밖에 없는, 그러니까 메타에서는 또 메타버스를 이미 선점해서 가져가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메타버스 역시나 AI와 관련해서 그냥 밀접한 연관이 있을 수밖에 없는 산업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next generation이 될 수밖에 없는 산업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이런 기업들 모두가 성장할 수 있는, 그러니까 AI 쪽에서 모멘텀을 가져가서 성장이 나타날 수밖에 없는 기업들이라고 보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이런 방향성이 무수히 많은 혁신 산업의 전반에 투자를 하실 때는 이런 기업들의 동일 가중으로 투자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난번 반도체와는 달리 이런 빅테크 전반에 대한 투자는 동일 가중 방식이 필요한 ETF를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 그래서 저희 코덱스 미국 빅테크 10 ETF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업이 바로 빅테크의 전반으로 동일 가중으로 투자할 수 있는 ETF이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러니까 저도 작년부터 AI를 되게 깊게 공부를 해본 바로는 일단 AI를 작년부터 기업들이 했던 건 누가 누가 더 이 인공지능 뇌를 만들어서 활용할 것이느냐. 그래서 결국 이 인공지능 뇌를 만들기 위해 반도체를 막 사들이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인프라 관련된 기업들, 말씀하신 뭐 후방산업에서 이제 실적이 많이 좋아졌다면은 이제 점점 이게 쓸만한 가치가 생기니까 각 기업들이 이거를 이제 어떻게 활용할까에 대한 이제 국면으로 전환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렇게 봤을 때 이 AI를 가지고 누가 잘 활용할까는 아직 가시화가 안 돼 있다 보니까 각 분야에서 사실 테슬라는 뭐 자율주행이나 로봇, 그 다음에 뭐 각 애플은 그 외 하드웨어, 메타버스, 메타는 뭐 메타버스 뭐 이런 식으로 각 분야별로 자기들이 잘할 수 있는 데에 AI를 활용하면서 실적을 벌어갈 수 있는 구조가 나오는 거란 말이죠.
맞습니다.
그랬을 때 하나에 너무나 이제 비중을 투자해서 하기보다는 이제 그런 가능성이 높은 기업들에 이제 분산해서 하는 게 좀 이상적일 것 같다.
맞습니다. 모두가 이제 성장할 가능성을 크게 좀 내포를 하고 있기 때문인 거죠.
그렇죠. 매니저님, 그러면 이 코덱스 미국 빅테크 10이라는 상품은 구체적으로 어떤 기업에 투자한 상품인 건가요?
일단은 요즘에 빅테크 관련해서 가장들 많이들 언급하시는 키워드죠. M7 기업들을 모두 좀 담고 있고요. 그리고 이와 더불어서 이제 브로드컴, AI의 대표적인 수혜주이기도 하죠. 브로드컴과 스노우플레이크, 넷플릭스와 같은 이런 기업들에도 투자가 되고 있어서 사실 이름만 들어도 결국에는 이제 따로 부연 설명이 필요 없는 미국 빅테크 10개 기업에 좀 투자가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2023년을 우리가 좀 돌이켜보고 좀 생각을 해보면 엔비디아 그리고 메타, 브로드컴 이런 기업에서 이제 주가 상승률이 굉장히 좀 높게 나타났었잖아요. 근데 반면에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뭐 알파벳 이런 기업들에서는 상대적으로 이제 주가 상승률이 높지 않았다라는 거죠. 근데 이거를 시가총액 관점에서 우리가 보면 결국에는 이제 시가총액 하위 종목들이 주가 상승률을 가져갔고 총 상위 종목들에서는 결국 주가 상승률이 상대적으로 좀 높지 않았다라고 볼 수 있겠고, 그러니까 빅테크 내에서의 랠리는 사실 시총 상위 종목보다는 결국에는 이제 하위 종목에서 나타나는 경향이 있다라는 거고요. 또 그렇기 때문에 혁신 시장의 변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AI 시대를 앞두고 있다 보니까 AI 판도에 따라서 빅테크 내에서의 이 주도주가 변동할 가능성이 사실 언제든지 존재를 하는 거기 때문에 유연한 대응을 하려면 사실 빅테크의 동일 가중으로 투자하시는 게 결국에는 시총 가중 방식보다는 좀 유효할 수 있다. 그러니까 유연하게 대처가 가능하다라고 좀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실 빅테크 투자는 이것뿐만이 아니라 한 가지 더 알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빅테크는 결국에는 이제 성장주거든요.
그렇죠.
뭐 시총이 사실 말도 안 되게 너무나도 크기 때문에 뭐 그냥 대형주라고도 보실 수도 있겠지만 결국에 이 본질 자체는 성장주로 구성이 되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 성장주들은 결국에는 금리가 낮은 환경, 그러니까 조달금리가 낮은 금리로 조달을 해와서 그리고 높은 뭐 R&D와 CAPEX를 가져갈 수 있는 이런 좀 그런 기본적인 환경이 갖춰졌을 때 결국에는 주가 상승률을 좀 높게 가져갈 수 있는 환경이 되기 때문에 2024년에 그러니까 뭐 파월도 최근에 얘기를 하긴 했지만 결국에는 금리 인하를 할 것이다, 뭐 속도의 문제일 거다라고 좀 얘기를 하는 것처럼 금리 인하가 예상이 된다라고 하면 현재로서는 역시나 이제 빅테크들의 투자 관점에서 봤을 때 여전히 좀 유효하다라고도 좀 볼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 빅테크는 성장주인데 이 성장주는 금리 인하에 따른 수혜주도 되기 때문에 올해 이제 파월 연준 의장이 금리 인하를 좀 선언한 만큼 그 시기에 따른 수혜도 기대할 수 있겠다라는 포인트네요.
맞습니다.
근데 제가 또 하나 여쭤보고 싶은 게 그렇게 미국 금리 인하가 된다면 상대적으로 원화의 강세가 나오면서 이제 미국 주식에 투자를 하는 게 우리 국민들 입장에서, 우리 투자자들 입장에서 그게 과연 좀 매력적인가에 대한 부분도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거든요.
맞아요. 역시 <laughs> 굉장히 예리하게 질문을 주셨는데 사실 성장주에 대해선 그래서 저희가 볼 때는 환헤지가 좀 필요하다라고도 보고 있어요. 결국에는 이제 환이라는 거는 양국의 금리 차로 인해서 뭐 주요하게 결정이 되기 때문에 결국에는 말씀하신 대로 금리가 인하한다고 했을 때 원달러 환율이 떨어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환이 오픈되어 있는 환경에서는 결국에는 빅테크의 본질은 살아있고 내가 여기서 주가 상승을 가져가고 싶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엔 환 때문에 마이너스를 보실 수 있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성장주 이런 빅테크에 투자할 때는 결국에는 환을 헤지된 그런 ETF를 좀 보실 필요가 있다라고 좀 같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이 상품은 환이 헤지가 되는 건가요?
환 헤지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식 명칭이 코덱스 미국 빅테크 10 괄호 열고 헤지형 ETF가 정식 명칭입니다.
아, 그렇군요. 그러면은 이제 다가오는 금리 인하 시기에 따른 여러모로 수혜를 기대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맞습니다. 네.
매니저님이랑 이제 저번에는 저희가 반도체 그리고 이번에는 빅테크 관련해서 함께 얘기를 나눠봤는데 확실히 그 AI 시대에 따라서 어디에 좀 주목을 해야 되고 그리고 어떻게 또 주목을 해야 될지 좀 포인트를 잘 찝어주시면서 설명을 해주셔가지고 저도 많이 도움이 됐고 아마 보시는 분들 많이 도움이 되셨을 것 같은데요. 혹시 끝으로 저희 시청자분들께 한마디 해주실까요?
네, 오늘 제가 빅테크 산업에 대한 투자 말씀드리면서 코덱스 미국 빅테크 10 헤지형 ETF 소개드렸습니다.
이 ETF는 사실 2월 27일부로 명칭 변경이 되었습니다. 기존에는 코덱스 미국 FANG+ 헤지형 ETF라는 명칭으로 이제 다른 투자분들께서도 좀 많이 투자하고 계셨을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명칭 변경을 하면서 사실 투자하고 있는 미국 빅테크 10개 기업에 투자를 한다. 그러니까 이 상품의 본질에 대해서 더욱더 좀 잘 설명을 드릴 수 있는 그런 업그레이드가 되었다라고 저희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결국에 투자라는 건 투자자분들께서 투자하시는 상품이 결국엔 어디에 투자가 되는지, 어떤 본질을 갖고 투자가 되고 있는 상품인지, 그리고 이 투자되고 있는 산업은 어떤 경향을 갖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알고 투자하고 그리고 이해하시고 투자하신 것이 굉장히 중요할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지난번에 반도체 투자 말씀드릴 때는 잘 나가고 있는 기업의 더 높은 비중으로, 그리고 오늘 미국 빅테크 투자에 대해 말씀드릴 때는 동일 가중으로 투자하시는 게 좀 유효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런 투자 특성을, 산업별 특성을 잘 반영하셔서 투자하시는 게 굉장히 중요할 거라는 말씀 다시 한번 드리겠고요. 네, 그리고 부자티비에서는 또 수빈쌤께서 워낙에 또 좋은 말씀들 많이 해주시고 강의도 해주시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좀 잘 인지하셔서, 그리고 또 오늘 제가 말씀드린 ETF도 투자하시기에 굉장히 좋은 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투자에 잘 반영하셔서 시장 상황이나 그리고 목적에 따라서 잘 활용하셔서 꼭 부자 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사실 저 개인적으로도 AI 투자를 할 때 저는 장기적으로 이 빅테크에 투자를 할 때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에 대한 고민 요즘 많이 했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이 동일 가중이라는 또 핵심 투자 전략을 또 나눠주신 것 같아서 저한테도 많이 도움이 됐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삼성자산운용의 김동윤 매니저님 모시고요. 미국 빅테크 관련해서 어떤 식으로 투자 전략을 잡아야 될지에 대한 소중한 인사이트 또 나눠주셨습니다. 오늘 소개해 주신 코덱스 미국 빅테크 10 ETF에 대해서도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요. 그럼 저희는 여러분을 응원하면서 함께 마무리 인사하겠습니다. 여러분 행복되세요.
행복되세요.